주작 같지만 하나 해볼까? 저거 카톡 저거는 안 뽑힐 것 같아. 상속자들을 왜 이렇게 올려놨어? 광고 오지네. 1,000원만 해볼게요. 자, 두 판입니다. 멀리 있는 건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너구리 대가리를 잡으면 될라나? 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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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게서 너무 뻔어. 주작질 오지네, 진짜. 아, 저기에서 넣으면 씨, 어떻게 뽑냐? 장난 코돌이씨? 꼬리가, 어? 저 간다. 왔다. 왔다. 어? 아, 나, 이씨. 빡치네. 근데 저게 쌓으면 굴러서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 1,000원짜리 하기엔 좀 더 아까운데. 5,000원만 하면 딱인데 5,000원짜리가 없네. 어떡하지? 10,000원 넣고 하기에는 손해 같은데. 5,000원짜리 없나? 세게 쌓이면 이게 잡는 거는 100%니까 쌓이면 될 것 같은데. 아, 5,000원짜리가 없네. 10,000원 해볼까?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볼까요? 어차피 이거 1,000원 해가지고는 답이 없어. 노답입니다. 오리 오지게 싸우면 몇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슛. 계속 쌓으면 될 것 같아. 아구 힘은 좋은데 저기에서 놓는 게 이제 문제인데, 저 놓는 거야 저거 쌓아놨고 이제 굴리면 되니까요. 자, 잡는 건 100%거든. 그래. 야, 근데 쌓는데 한 10년 걸릴 것 같은데. 차곡차곡 한번 쌓아보자. 한 개 뚫어놔면 다음부터 싹쓸이하면 되니까요. 오리가 일단은 잡기는 무조건 잡습. 어? 무조건 잡는 거 아니냐? 이 씨알 뭐 잡는 줄 알았는데. 아, 잣됐다. 잣댐, 잣댐. 야, 잣댐 안 잡히는데.
좋다, 이번 좋다. 느낌이 온다. 오, 쌍다리끼 좋습니다. 그렇다, 이거 아니겠어. 또로또로또또또로또로또. 이게 바로 클래스죠. 클래스. 올리면 뽑는다. 올리면 내가 뽑는다 했지. 응? 클래스 오진대 했지 내가. 좋습니다. 클래스도 오지로 갑니까? 뚜뚜루뚜뚜뚜루뚜 따따따 따라따따따. 자, 싹쓸이각 나옵니까? 뚜루뚜루뚜뚜뚜루뚜루뚜. 와, 씨, 너무 깊은데. 야, 근데 이거 놀 데 없나 이거? 들어온 거야? 그런 거 아니야? 갑니다. 자, 굴려라, 굴려라. 아, 존나 아깝네. 낚아야지. 저게 굴리기만 되거든. 자, 두 마리. 자, 사장님이 또 소희짱이 와서 싹쓸이 갈지는 뭐 상상도 못했겠지. 파라니님 항의 감사합니다. 좋구요. 자, 굴렸어. 퍼킹 맨. 야, 이거 전 나중에 노리자. 도라에몽도 있네. 아, 근데 몸짓이 좀 커야 굴러질 것 같아. 근데 오리를 너무 시간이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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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아, 까비 아깝다. 일단 싸 나오면 굴리기만 되니깐요. 쌓고 굴리기만 하면 되니깐요. 자, 요거 잡힐라나? 오리 그 머리통을 그렇다 이거 아니겠소. 자, 클래스 오집니까? 이제 굴리면 되거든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손님들? 바로 이게 바로 싹쓸이 클래스. 이제 올리면 무조건 나옵니다. 공짜백이죠 이제는. 야, 잡을 게 좀 많이 없긴 한데, 이거 이게 좀 각도가 잘 안 보인다 야. 자, 머리를 그렇다. 이거 왔다. 또 왔다. 사장님 눈물각요. 사장님 죄송합니다. 유튜브 퍼킹 맨. 딴 거. 아, 좀 더 굴려야 돼. 더 싸야 돼. 아씨, 근데 이게 구성탱이가 잡을 게 졸라게 없네.
자, 오리 무덤. 그렇다, 이거 가나요? 이거, 아! 퍼킹. 이번 판에 이제 머리가 나왔으니까. 낑기에 싸고 잘 안 나왔어. 자, 이번 머리 대가리를 딱! 딱! 아! 아이씨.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자, 갑시다. 아니, 저거 안 돼, 저거 안 돼. 저 새끼 주작이야. 아, 근데 잡을 게 없어. 이 끝까지 안 가, 이게 기계가. CR. 아, 이 기계가 안 가는데. 너구리 가볼까? 응. 너구리야. 아, 시간이. 아, 씨. 와, 종이 딱이는데. 너구리 가자. 왔다, 이거 왔다. 오리 위로 떨어지면 무조건 나온다, 이거. 씨, 아, 탑이 너무 높아요. 이 오리 새끼가 좀 문제인데. 이제 처리됐다. 너무 높네, 이거, 오리가. 자, 너를 다시, 자, 너구리를 다시, 아, 좀 몇 마리 더 뽑아야 되는데. 아직 아니야. 아직 부족해. 아직 배고픕니다. 그렇다. 잘 잡았고요. 자, 굴렀어. 아, 이런 퍼킹. 아, 씨, 도라에몽이 가자. 에몽이 가자, 에몽이. 에몽이. 자, 왔다, 왔다. 에몽이 왔다. 왔다. 굴러라, 굴러라. 이거! 아이씨, 이 새끼 또 문제네. 굴려서. 그렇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손님들. 클래스 처리고 오지, 이거. 추천 진짜 꾹. 샤, 도라에몽이도 가볼까요? 에몽이, 웃고 있네, 에몽이를. 샤, 저 뭐야, 저거. 아이, 거지 같은 놈, 저게 왜 저기 낀 게지? 자, 이런 거지 같은 게 저게 왜 자꾸 저기 낀 게냐? 아, 요게 도라에몽 요거 말을 하지. 괜히 쓸데없이 요 앞에 있는 놈을. 그렇지. 멀리 있는 거 잘 피, 쌍다리끼요. 두 마리가, 아씨, 야. 자, 까비 아깝소. 너구리 한번, 너구리가 대가리 크니까 잡기 좋고. 굴렀을 때 좀 몸짓이 커야 굴러지거든. 몸짓 자주 안 굴러진다고. 그렇지. 아. 자, 막판, 막판. 자, 이거 뽀로리.
아씨, 고민되네. 아, 이 새끼가 좀 위험한데. 어쩔 수 없다. 잡을 게 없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자, 짜라짜라짜짜짜라라라짜짜 굴러서, 아, 이제 진짜 올리면 진짜 구멍이 없어갖고 무조건 떨어지는데. 자, 일단 4마리 획득. 자, 내가 때 여기에서 추가하면 싹쓸이 각입니다. 올리는 족족 공짜배기를 소르르 짭짭짭. 자, 탑이 완성됐거든요. 굴려서 또 어떻게만 하면 됩니다. 만원만 더 가볼까요? 213님이 스티커 감사합니다. 자, 추측 우르르 짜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coughs> 아, 하고 싶은데 맹분이 너무 없는 것 같고, 에이, 뭐, 제가 또 뭐, 마신해러 온 거지, 제가 뽑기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 어? 아, 10개를, 독약 앞으로님께서 10개를, 에이, 이거 뭐, 딴 성님들 하시라고, 제가 뭐, 에이, 어? 이게 웬걸? 누가 두고 갔지? 하늘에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면 뭐 해야죠. 자, 클래스 7이고 지금 올리면 쪽쪽쪽. 야, 이거 될라나 이거? 이 새끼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윤야리가, 네, 씨, 이거 발이 저기. 아, 쎄덩거리에, 이씨. 좀 앞으로. 윤야리가 왔다, 왔다. 윤야리 대가리 딱 잡고 딱 클래스. 아씨, 너무 무겁다. 안 되겠다. 저런 클래스 안 되고. 아, 이거 무너질 것 같은데, 이쪽은. 아, 이쪽에 뺑가리 잡을 게 없어. 자, 지금 거의 안 보이는데, 거의 감으로 한번 해볼게요. CR. 감으로. 진짜 안 보여, 이거, 이쪽에. 아, 조금씩 나온다, 그래도. 지금 뽑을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뽑아야 돼. 아, 나, 씨. 아, 올리면 공짜백인데 잡을 게 없어요. 아씨. 왔다, 이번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무조건 온다, 이거. 올라가면 우르르 탕탕탕탕, 우르르 탕탕탕, 타다타. 아! 야이씨, 굴려지나, 이거? 야, 이게 잘 안 되네, 이거는. 어, 된다, 된다.
시간. 아, 시간 없다. 나 씨. 아, 다 무너지면 안 되는데. 그렇다. 이거 아니겠어. 클라스 지리고 지고 추자추자 꾹꾹꾹꾹. 자, 올리면 공짜배기. 자, 올리면 꼬린슈. 뚱님 5개 초콜릿 감사합니다. 너구리 이거 머리 잡을 수 있을라나? 한번 노려보자. 그래. 저쪽 오리를 그냥 잡을까? 예, 괜히 어려운 거 잡지 말고. 그렇다. 아, 까비 아깝소. 아, 될 것 같은데. 와, 집을 거 너무 없다 진짜. 아, 공기를, 씨. 공기를 이것만 빼면 무너지가지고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조금만 더 앞으로 오고 있어. 아, 조금 더. 이거 빼면 무너뜨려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번 잡았다. 그렇지. 그렇다. 이거 아니겠어요. 자, 뺑아리 싹쓸이 갑니다. 삐약삐약. 그렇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클래스 지리고 오지고. 끄끄끄끄. 야, 이게 바로 인형 뽑기 프로 게이죠. 뉴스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 아, 모두가 흥아자님이 또 맹분을, 아, 이 맹분을 좀 감사합니다. 또 뽑아드려야 되겠구먼. 자, 흥아자 형 감사하고 또 옵니다. 자, 뺑아리 삐약삐약. 클라스 지리고 지고. 사장님 눈물 가기. 내가 이거 안 하고 갔으면 여러분이 하지 말라 했잖아. 어? 다 이게 다 내가 이거, 어? 기술이 다 있는 거요. 딱 보면 싹 각각 나오거든. 처음에 보면 사이즈 싹 나온다고. 꽥꽥. 자, 요 밑에 있는 것도 뽑자. 지금 밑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자, 클라스 지리고 지고 또 갑니까? 아구 힘은 잘 해놨어. 저기에서 무조건 떨 테니까 싸놨기가 무조건 나온다. 아, 이럴 때는 요거 딱 아까 해본 바 여기서 한 번만 자꾸 떨어뜨리면 다시 굴러지더라고. 들어가지고, 아! 이런 세브랄 놈이 이게 아니잖아. 아까 이런 클래스 아니었잖아요. 들어가지고, 어? 야, 이거 딱 대기만 하면 딱, 대기만 하면 딱 되는데 이거. 아씨, 이걸 가면 눌러가 해볼까? 또 눌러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클래스 지리고 지고 꽥꽥. 자, 또 뭐를 한번 뽑아 제껴 봐야 되겠어. 아, 저 오리 공룡도 있는데 공룡 한번 잡아볼까? 아, 저 밑에 공룡이 지금 쳐다보고 있거든요. 라바하고. 때가 오지게 찾는데, 아, 저거는 낑겼네. 낑긴 놈 안 된다. 야, 이거 번호 이거 한번 가볼까? 야, 이거 될 것 같은데. 너구리만 잘 해갖고 빼면.
오, 이게 더 이상 이쪽으로 안 와. 이쪽으로 오면 씨, 대박인데. 이게 지금 max야. 아이씨, 아쉽네. 야, 저 탑은 이 너구리는 아니, 건들면 빵꾸나. 아, 잡을 거 없는데? 시간 없다. 저거 큰 감 잡아볼까? 되나 저거? 오! 야, 씨, 박스 되는데. 야, 박스 가볼까? 아이, 뭐야. 박스 이거. 어? 아, 나. 아, 나. 에이씨. 쌌냐? 아, 이거 탑 오지게 싸놨는데. 몇 개 뽑았노? 한 마리, 두, 2, 4, 6에 8마리. 뭐 몇 개 바꿔주는 거 없습니까? 아, 나이씨. 야, 탑 오질나게 쌌는데. 아, 더 이상 근데 올릴 게 없어. 근데 요 앞에 있는 거 깔짝거리면 한 두세 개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이게 끝에 있는 건 손이 안 잡혀, 이게. 요거 하나에 두세 마리 정도 앞에 거는 땡길 수 있을 것 같은데. 100개 묻었다고? 아까 썼다. 나 별풍선 다 보여, 이 새끼야. 모두가 흥화장이 100개 줬잖아. 내가 이게 더 했어 잡을 수 있는 게 있다면, 아, 이거 딱 5,000원만 딱 하면 되는데. 사장님 또 세팅 또 새로 해놔야 되겠네. 상속자들. 고. 야, 나 뽑기 하려고 온 게 아니라서 이거 가방에 담아가려면 무겁겠는데. 아, 뽑기 하려고 온 게 아닌데 이거. 아, 나도 모르게 뽑기를 해서 또 가방에 담아가야 되겠구먼.
짠짠 짜자자자자자자자. 자, 한 마리, 자, 두 마리, 자, 세 마리, 자, 네 마리, 자, 다섯 마리. 인형 장사합니다. 여섯 마리, 자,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끝. 다음에도 여기 뽑기 하러 와야 되겠다. 여기 또 더 재미 보러 와야지. 야, 이게 신림에서 뽑았으면 여자들이 막 쳐다보면서 이러면 또 말 걸면서 또 인형개 줄 테니까 전화번호 딱 들이딱 치고 딱인데, 아, 여기는 씨, 뭐 아줌마밖에 없을게. 망했네. 아, 이거 치면 나올 것 같은데.